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제닉스로보틱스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굉장히 강한 반등 나와주고 나서 그동안 이탈했었던 백이십일 선 다행히 회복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했던 게 해당 가격 구간 라인 때 방어를 해주는지의 유무가 일 차원적으로는 가장 중요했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방어가 아니라 오늘 또다시 공격이 나왔죠. 자, 또다시 십 퍼센트 넘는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우선 우리 제닉스로보틱스라는 종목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 아마 우리 주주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상장되었을 때 상장 실패했어요. 그냥 쭉쭉쭉 밀렸습니다. 그러다가 반짝 한번 테마성 상승 나와준 거 말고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바닥 구간에서 조정 구간을 거쳤던 종목이죠. 자, 그래서 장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이어가 줌에 따라서 이 아래 구간대에선 끊임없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마땅히 가격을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가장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어때요? 굉장히 다양한 로봇 테마와 관련된 호재거리 이슈들이 빵빵 터져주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될 가능성이 너무나 높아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때문에 많은 실직자는 발생이 될 수가 있겠지만 아마 다양한 산업군에서 이제 인력 대신에 로봇들을 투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열렸어요. 자, 이것과 또 반대로 지금 여러분들 글로벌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 에이아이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는요, 전부 다 소프트웨어였어요. 자, 근데 이 소프트웨어 성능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제 이게 어디로 가냐면 하드웨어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필두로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기업들에서 휴머노이드 로봇들을 엄청나게 개발을 해대기 시작했죠. 자, 우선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 테슬라만 보더라도요, 옵티머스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굉장히 유명하고요. 또 테슬라는 로보택시 사업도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미국에 있는 일반 국민들한테까지도 공개가 예정이 되어 있고 이 공개가 되는 이 지역들도 점점 점점 넓혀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최근에 로봇 두뇌인 잭슨 토르를 출시를 하기도 했고요. 마찬가지로 구글에서도 로봇 에이아이를 첫 공개를 했습니다. 말 한마디에 즉각적으로 실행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부터 탄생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대표적인 아마존이란 기업도요, 이미 물류창고에 로봇 백만 대를 배치를 끝내놨기 때문에 우리 로봇들이 다양한 산업군에 뻗쳐나가는 건 이미 여러분들 시작이 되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가장 최근까지 왜 주가가 그렇다면 주목을 받지 못했느냐. 자, 여러분들 이유는 명확하죠. 너무나 큰 변동성, 너무나 큰 리스크가 많았어요. 뭐예요? 트럼프 관세 관련된 리스크가 우리 주식시장을 쥐락펴락 했었고요. 이 관세 테마에서 많이 좀 파생이 되었던 다양한 테마들, 뭐 조선 테마, 아니면 뭐 반도체 테마, 아니면 뭐 이차 전지 관련된 테마, 아니면 뭐 화장품 관련된 테마, 뭐 이런 것들에 많은 자금들이 쏠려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 로봇 관련된 테마에 자금줄이 좀 어느 정도 막혀 있었다라는 것인데, 자, 이렇게 파생되었던 다양한 테마들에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 로봇 테마에 다시 돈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어, 제닉스 로보틱스도 어제와 오늘의 상승은 굉장히 큰 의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던 만큼 장기 이평선인 이 회색 갈선 여러분들 백이십일 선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 한 번도 위쪽으로 올라와 주진 못했었어요. 자, 근데 어때요? 어제 위쪽으로 올라와 주었고 오늘은 가격 방어가 필요했는데 오히려 공격적인 상승이 다시 한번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그냥 단순한 기술적 반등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필두로 지금 위쪽에 쌓여있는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소화를 시켜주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죠. 상장이 되었을 때 하루 딱 빼고 나선요, 가장 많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이번 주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닥 구간에서 형성이 되어 있었던 많은 매물벽들을 소화를 시켜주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방향성 자체는 완벽하게 위쪽으로 잡혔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우리 제닉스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 그냥 허수아비처럼 쭉 끌고 갈 수는 없겠죠. 왜냐면 아직까지도 우리 주식시장에 많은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는 다양한 리스크들이 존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위쪽으로 가긴 가더라도 one-way적인 상승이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보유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수익을 실현하고 빠져나와야 될 땐 과감하게 매도라는 결정을 내릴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건강한 눌림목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재차 타점 잡고 진입을 할 거예요. 요렇게 투자를 할 겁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과 약속을 드렸던 포인트가 있죠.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 같은 것들은 저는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는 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생업에 종사를 하시다 보면은 실시간 모니터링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명확한 매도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과감하게 우리 일단 팔고 빠져나오자, 이런 결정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하실 수 있게끔 실시간 대응 타점들을 보내드릴 거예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은 저와 어떤 약속을 했어요? 저는 채널 성장을 시키는 게 주요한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이 너무너무 절실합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딱 요것만 해주시면 일절 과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제가 발송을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닉스라고 딱 세 글자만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한테 우리 제닉스로보틱스 일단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될 때 그때를 제가 짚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우리는 수익 실현을 하고 빠져나온 다음에 기회 비용을 줄이자라는 거죠. 현금 확보를 먼저 해놓고 다시 한번 명확한 타점이 생겼을 때 진입을 하자라는 겁니다. 괜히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될 때 팔지 못했을 때 벌어지는 사태가 뭐냐면요. 요런 구간대 있죠, 여러분들. 윗꼬리를 굉장히 좀 아쉬워하는 사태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뭐 예를 들어서 평단가가 구천 원인 분 입장에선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지금 가격대가 여러분 얼마예요? 구천이백육십 원이죠. 이런 것들 때문에 아쉬워서라도 못 파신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팔천팔백 원 혹은 뭐 팔천오백 원까지 주가 조정이 나오면 그제 가서 손절하시고 이런 선택들을 참 많이 하십니다. 근데 우리 이런 것들 하지 말자고요. 똑똑하고 명확하게 수익을 볼 수 있을 땐 최대한 극한의 수익을 뽑고 일단은 매도하고 빠져나오자. 이 전략이 훨씬 더 우리 여러분들 계좌를 불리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들을 잡아드리냐면요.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께 타점들을 드려요. 자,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종목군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동시에 드립니다. 매수 타점 드렸다가 그 다음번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매도 타점 드리고, 자, 그 다음번에 또 매수 타점 나오면 잡아드리고, 또 그 다음번에 매도 타점 나오면 실시간 대응 타점들 계속해서 넣어주, 넣어드리죠. 심지어 오늘 오전만 하더라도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 그 전에 팔월 이십오일 날 우린 이미 만 삼천오백 원에 진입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만 오천 원에 팔고 나왔어요. 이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수익률 팔십 퍼센트 넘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십칠 분에 팔고 나왔고, 이런 식으로 현재 우리 제닉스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살짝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건강한 눌림목 조정 구간이 오기 전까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닉스라고 세 글자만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문자만 띡 보내주실 게 아니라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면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을 해주세요. 현재 제 채널 구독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사백 분 살짝 넘어가는 분들께서 구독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어, 이거를 유튜버라고 좀 놓고 봤을 때는 절대로 높은 수치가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들 문자를 드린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천사백 명한테 제가 문자를 드려야 됩니다. 이러면 엄청나게 많은 숫자거든요. 그래서 어, 종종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많은 구독자인데 물리적으로 문자를 주기 어려운 거 아니냐, 불가능한 거 아니냐, 이렇게 되물어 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어떻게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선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